전성기가 네, 출발되시는 그런 형국이 됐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왕꽃선녀입니다. 오늘은 음, 육십육 년 말띠분들요, 병오생 이십육 년 어, 운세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육 년 말띠분들을 딱 떠올려 봤을 때요. 어떤 좋은 키워드들과 문장들이 떠오르실까요?
네, 말띠분들이 어, 일거리가 늘어나시고, 네, 귀인이나 협조자의 운기가 굉장히 좋아지시고요. 이 환갑 성주에 대운이 찾아 들어와서 재도약을 한다든지 새로 시작할 힘이 생긴다든지, 어, 다시금 금전이나 금전 같은 부분도 조금, 네, 운기가 상승이 되시는 거고, 전성기가 네, 출발되시는 그런 형국이 됐습니다.
와, 우리 육십육 년 말띠생분들 정말 진짜 큰 대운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네.
어, 지금 이걸 듣고 굉장히 많이들 설레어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뒷부분에 알아보도록 하고 이분들의 과거 인생을 살짝 짚고 넘어갈 건데요. 이분들이 지금까지, 어, 살아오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이라고 하면 뭐가 있었을까요?
아, 네. 말띠분들은, 네, 그저 사람의 관세, 사람의 아픈 상처가, 네, 그저 내 맘 같지가 않아서 본인들은 송죽같이 굳은 절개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내 맘 같지가 않았나, 인덕 관련된 부분, 네, 백 퍼센트도 돌아오지가 않는 부분, 받으려고 한 건 아닌데 그저 이렇게, 네, 배신감이 들고, 네, 서운함이 들었던 그런 사람 관세의 인덕 부분, 네, 관재나 소송이나 항상 구설이나 이런, 음, 사람들의 시기 질투나, 네, 이런 부분들을 끌고 다니셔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았어서 구설수도 좀 그렇죠.
음, 음,
관재 소송도 걸리죠. 이게 여차하면 시비가 되고 소송이 됐던 부분들도, 네, 조금, 어, 힘들었던 부분이 아니었냐라고 보여집니다.
음. 이런 것들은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난 걸까요? 일적으로 일어난 걸까요?
그렇죠. 어떤 관재 소송이나 이제 시비 다툼수라는 것도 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뭐 크냐 적냐 이런 게 아니에요. 괘씸죄 같은 게 걸려들기 시작하면, 어, 서로 물고 뜯고 뜯고 물고, 네, 완전히 내가 지옥인지 불구덩인지 모르고 불나방처럼 막 들어가야 되는 그런 형국이라서 그렇게 막 달려나가는 그런 성질들이 있어요, 말띠분들이. 그래서 끝을 보려고, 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얼마나 가슴앓이를 많이 하셨겠습니까? 네, 그런 이 다 인덕 부분들이에요. 다 그게 사람 관련돼서 시작이 돼가지고 다툼 가고 소송 가고 하는 것도 사람의 운이고 인간의 떡, 네, 사람 복이 그만큼 다른 분들보다 조금 모자라셨던 걸로 보여집니다.
어, 진짜 이 운이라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이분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어, 환갑성주 대운 새로운 시작의 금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일단은 어, 환갑성주에 대해서 먼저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환갑성주라는 건요. 네, 우리가 이제 육십갑자가 이제 육십 년이 한 바퀴 돌면서 옛날 옛적에는요, 우리 이제 오래 살았다고, 네, 잔치하는 게 환갑이잖아요. 요즘은 뭐 백 세 시대에 환갑이라고 잘 잔치상을 안 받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다시 내가 죽었다가 새로 태어난 것처럼 육십갑자가 이제 한 바퀴가 돌아 들어왔기 때문에 어, 새로운 어, 인생이 다시금 펼쳐진다고 믿고 사는데요.
음,
그러면서 환갑 성주운이라는 게 찾아 들어와요. 대운이라는 게 찾아 들어오면 내가 이제 환갑성주에서 말년가는 운기의 운으로 보셔도 되고, 음, 환갑성주에서 작게는 삼 년, 칠 년, 네, 십이 년, 십 년 정도의, 어, 운을 어, 바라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대운이 오시는 그런 형국이고요.
음,
십 년 동안 어떤 강풍이 닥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불의가 내려지시는 그런 시기가 되셨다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그 환갑성주를 잘 받게 되면 어떤 대운이나 시- 뭐 금전 시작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어떤 운들이 이분들에게 들어오는 걸까요?
소구소망하시는 마음에, 어, 각각이 다 틀리시기 때문에 어떤 소원은 다 심중의 소원은 각각이 다 틀리시기 때문에 어, 건강을 갖고 싶은 자는 건강을 네, 십 년 대운에서 받드시는 거고, 어, 뭐 어떤 사업자는 사업에 관련된 부분이면 사업을 받들고 가시는 거고, 뭐 하나 차별이 없고 식역이 없이 이것 따로 저것 따로는 아니에요.
음, 음,
어떻거나 뭐 남의 자식도 아니고 내 자식 운기도 다 그런 게 포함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뭐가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일단은 돈적인 거, 네, 먹고 사는 식상, 어떤 일적인 부분이나 금전 부분이 좋아지시는 거고, 또 건강적인 부분, 네, 평생에 내가 고쳐가야 되는 질병이 있어도, 네, 그만 그만 이제 지나가셔서 약발이 있고, 네, 침발이 있는 그런 것도 건강도 받쳐주는 거고, 자식의 운까지 또한 받쳐줄 수가 있는 것이, 네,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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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주대운입니다.
음.
<laughs>
그리고 일거리가 늘어나고 귀인의 협조가 일어난다 해주셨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일거리는 당연히 늘어나시는 거고요.
음.
네, 역마출행이 많아지면서 당연히 금전운도, 네, 좋아지시는 거고요.
음, 너무 좋습니다.
음.
그럼 이거 환갑 성주 안에 이런 대운들의 안에 엄청 많이, 엄청 많은 운들이 있는 거네요.
일단 최고 좋은 거는 뭐가 좋아지냐? 성주라는 것은 내, 어, 간 내에 배우자하고 말썽이 있었거나 또는 배우자 자리가 약했던 분들은 배우자 자리가 조금 튼튼해지는 거고요.
음.
네, 어, 또 내가 먹고 사는, 네, 그런 부분들이 최고 좋아집니다.
와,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힘든 끝에 이제 낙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환갑성주, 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뭐 시기라고 하면 상반기, 하반기, 월로 따지면 뭐가 있을까요?
아, 네. 올 상반기 이제 언 땅이 녹으면서, 네, 이월, 삼, 이, 삼, 사월이 지나가면서 조금 움직임이 찾아 들어오고요.
음.
네, 늦 가을쯤 들어오면 그때쯤에는 어, 피크를 쳐요.
음. 음.
네, 아주 좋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